깜짝 놀라지 마세요. 안방이 이렇게 넓어. 어, 그래서 개천이 쫙 보이는데, 야, 짚라인이 있구나. 오. 신상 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월천재테크의 이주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 비산동에 와 있는데요. 평촌래미안푸르지오 오늘 사전점검 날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아파트 내부 샅샅이 한번 구경해 보시죠. 요즘 안양은요 정말 뜨겁게 정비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축 아파트들이 속속 평촌을 둘러싸고 입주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와 계신 곳은 비산동이고요. 자, 입지로 할 것 같으면 안양역 가깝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월판선입니다. 어, 예, 월곡부터 이제 시흥을 지나서 광명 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양을 지나고 나면 판교까지 가는 그런 핵심 노선이 지나갈 예정인데요. 여기는 안양 운동장 역이 이제 들어서는데 그 역을 이용해서 움직일 수 있는 곳이고요. 가장 궁금하실 초등학교 배정은요, 안양 중앙초등학교로 배정될 예정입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안양 부흥 중고등학교, 부림중학교, 평촌고등학교에 배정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평촌 학원가도 멀지 않으니까요, 이용하실 수 있고요. 뛰어난 주변 환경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에서 학의천 조망이 가능하고요. 인근 학운공원, 운곡공원, 북쪽으로는 비봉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대형마트로는요, 이마트 안양점이 있고요. 홈플러스 평촌점, 롯데백화점 평촌점, 뉴코아 아울렛 평촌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로데오 거리가 범계역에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상권들 이용하실 수 있고요. 공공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동안구청, 안양시청, 안양종합운동장 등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의료시설 또한 빠지지 않습니다. 안양생병원, 한림대학교 성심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는요, 총 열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칠 개 층입니다. 총 천백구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올해 십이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에 분양을 했는데요. 육백오십구 세대를 일반 분양했거든요. 분양가 놀라지 마세요. 오억 칠천에서 팔억 천만 원 정도에 분양을 했던 지금 이 가격이요. 와, 놀랐습니다. 더블 되었습니다. 더블. 지금 위치한 이 안양시는요, 개발의 붐을 타고 신축 아파트들도 활발하지만 인근 지역에 있는 과천의 개발 붐을 타고 이 모든 안양권까지 지금 들썩들썩하면서 아, 정말 변화가 몸으로 느껴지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메인 석가산입니다. 지금 산수원이라고 하는데요. 가장 단지의 메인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한 폭의 동양화 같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허가산 앞에도 티하우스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 총 세 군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세 곳 중에 두 곳은 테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칼라드로 플레이라고 해서요. 페인트통에서 쏟아지는 알록달록한 컬러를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아기들이 좋아할 만큼 이제 좋은 이렇게 그물 놀이터도 있고요. 아기자기하네요. 단지 내에 실내 운동시설이 두 군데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테니스나 이제 운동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운동기구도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린이집이 있고요. 어린이집은 백육 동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바로 앞에 또 놀이터가 별도로 있고요. 또 건너편으로 보면 조금 더 큰 메인 놀이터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큰 메인 놀이터인 것 같은데요. 빅 트리라고 해서 아주 큰 나무를 형상화한 놀이터입니다. 여기 짚라인 있나 봐. 이야, 우리 아들도 짚라인 정말 좋아하거든요. 야, 짚라인이 있구나. 오. 아, 여기 또 그 미세먼지 때문에 미스트 시설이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이렇게 해주면 미, 미세먼지 저감에 되게 효과가 있대요. 자, 이제 커뮤니티 그리너리 라운지 들어가 보실게요. 자, 들어오자마자 왼편에 주민 회의 시설이 있고요. 라커룸, 피트니스 클럽, 이제 카페가 있고요. 또 골프 시설은 이제 추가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장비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스크린 골프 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굉장히 예약하기가 힘들다고 해요, 요즘에. 퍼팅하실 수 있는 퍼팅룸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라커도 충분히 지금 이쪽 끝에서부터 저쪽 끝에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골프백 넣으실 수 있도록 충분히 높은 키높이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운동기구 다 들어와 있네요. 아, 여기 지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채광이 잘 들어오는 곳이라서 지하 일 층이라는 생각은 전혀 안 들고요. 어, 기구가 정말 빽빽하게 예, 정말 많이 들어와 있네요. 아, 이 평래프에서 스크린 골프, 그다음에 골프, 그다음에 운동하시면서 몸짱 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운동시설 바로 맞은편에는 이제 운동하시고요. 주민들 쉬실 수 있는 티하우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집기들이 다 들어와 있으니까 소개하기가 너무 좋아서 좋네요. 자, 아늑하게 티하우스 시설 즐기실 수 있고요. 자, 티하우스 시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북카페 시설 별도로 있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자, 이제 북카페 시설인데요. 어머, 벌써 책도 다 준비되어 있어. 어. 자, 아이들이 이제 책 읽고 이제 그 엄마들하고 시간도 보내고 할 수 있는 북카페 시설이에요. 저학년 학생들도 이제 이렇게 시-, 공부할 수 있도록 책상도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지하 주차장입니다. 모든 주차는 지하에만 가능하고요. 자, 지금 넓게 넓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광폭 주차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경차 주차 구간, 장애인 주차 구간 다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에는 차가 없다라는 점, 안전하게 아이들 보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 세대 보실 건데요. 백오 에이 타입 보여드릴 겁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이제 들어오시면은 왼편에는 팬트리, 오른쪽에는 이제 신발장 이렇게 양쪽으로 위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우산꽂이부터 편의시설 전부 다 다 갖추어져 있고요. 네, 팬트리도 굉장히 널찍한데요. 예, 청소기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왼편에 화장실이 있고요. 지금 전부 다 좀 이렇게 어두운 나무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인데요. 어, 타일도 좋습니다. 뭔가 조금 고급스럽죠, 색깔이. 자, 작은 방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굉장히 크죠? 지금 창문도 굉장히 와이드한 창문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시스템 에어컨 다 있고요. 작은 방인데 장롱이 두 칸이에요. 뭐든지 큼직큼직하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보시겠습니다. 복도도 굉장히 넓죠? 짜잔, 들어와 보시면 아, 여기 지금 맞바람이 끝내줘요. 지금 야, 이따 거실 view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무려 장롱이 또 두 칸이에요. 야, 여기 수납장 봐봐. 자, 여기 이제 숨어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면 슬라이드 도어인데요. 자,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이제 알파룸 같은 개념인데요. 세 번째 방인데 창문하고 시스템 에어컨 다 있고요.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침대, 책상 들어와도 공간이 어, 이 정도가 남는, 이 굉장히 상당히 넓은 방입니다. 그래서 멀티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게 요즘 세 번째 방은 다 이렇게 미닫이 문인 경우가 많고요. 자, 이제 거실과 주방 보시겠습니다. 우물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주방에 각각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샤시가 색깔이 좀 어두운 색깔로 바뀌어 있고요. 제가 아까 view 기대해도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랑 함께 좀 보실까요? 여기 천이 있어요. 그래서 개천이 쫙 보이는데 어, 가을에 단풍 들면 울긋불긋 정말 좋을 것 같고 저 멀리 산도 보이고요. 어, 좋습니다. 자, 이쪽에 지금 벽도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역시 큰 평수답게 아, 좋네요. 부엌과 안방 사이에 이제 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쪽은 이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제 지금 식탁 놓을 자리도 충분해서 여기는 팔 인용 세덱 식탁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아주 큰 엔지니어 스톤을 이렇게 좀 길게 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선반을. 여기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중간중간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자, 이쪽은 이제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 자리입니다. 이 주방에 요즘에 에어컨이 하나가 더 있는 것이 컨셉입니다. 시작 천장에 조금 신경을 써주셨는데요. 어, 우물천장 안에 약간 나무로 마감을 해서 약간 포인트를 줬어요. 자, 이제 주방입니다. 이제 어우, 지금 벌써 바람이 막 지금 저 머리 날리는 거 보세요. 이렇게 주방에 설거지 하시면서 맞통풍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 있어서 이 집이 정말 통풍이 어우, 진짜 끝내주는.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곳인데요. 세탁기하고 이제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실외기가 있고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안방 크기 압도적입니다. 안방이 이렇게 넓어. 안방이 다른 집에 어, 안방과 작은 방을 합쳐놓은 것 같은 크기 정도로 안방이 큽니다. 이제 옵션으로 드레스룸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창문이 하나가 더 이렇게 통풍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집은 정말 내가 닉네임을 줬어. 통풍짱이야, 통풍짱. 여기는 이제 화장하실 수 있는 드레스룸인데요. 보시면 여기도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이만큼 널찍하게 지금 짜, 수납 공간이 널찍하고요. 여기 밑에도 이렇게 짜투리 공간도 전부 다, 다 수납을 다 해줬어. 아, 저는 드레스룸을 옵션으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서 드레스룸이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안쪽에 또 이제 옷 놓을 수 있게 수납 공간이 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방, 어, 화장실 엄청 넓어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욕조와 샤워부스가 각각 있습니다. 야, 안방에 욕실하고 샤워부스 같이 있는 아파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오늘 함께 평촌래미안푸르지오 아파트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아, 어떠셨나요? 평촌에 입지한 정말 새 아파트, 신축 아파트 제대로 구경하신 것 같습니다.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월천재테크 이주현이었습니다.